안녕하세요. 저는 포항팀 헐크 매니저입니다. 팀 헐크는 포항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정통 레슬링 체육관입니다. 저희는 국가대표 출신 코치진과 레슬링 전공 관장님, 중고등학교 레슬링 코치 하셨던 분들을 코치진으로 아주 빵빵한 코치진으로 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역 선수들 및 국대 선수들과 아주 강한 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슬링 코리아 정식 등록 업체로 협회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운동의 기초인 레슬링이 비인기 종목이 돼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운동을 사랑하시는 분들과 운동 얘기를 나누고 싶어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레슬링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운동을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레슬링 외에 다른 운동 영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에게 궁금하신 것이나 제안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에 남겨주세요.